Already finish. Finish.
Thank you. 씨. 겁나 깊이 찔러. 아, 눈이 시꺼맸네. 아, 나 검사 받는 게 너무 싫습니다, 진짜. 수영장 있는데 살면 사람들이 뭐 맨날 수영하고 할 것 같은데 잘 안 한다. 이가 니도 이거 안 들어오지?
1년에 두 번째 지금이.
아, 진짜. 우리 아파트에도 커뮤니티가 잘 돼 있어서 수영장이 있어.
음, 어, 어,
무료로 이용 가능하거든. 지금 우리 집 산지 내가 지금 한 7년 됐거든.
어.
한 번도 안 들어가봤다. <laughs> 딴 사람들은 막 수영장 있으면 좋겠다 막 부러워하는데 한 번도 안 들어가봤다.
이거 놔두고.
너무 싫은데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있잖아, 네가 진짜 우리가 많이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니 지금 3일 살 짧은 기간이었다, 얘가. 근데 표정이 밝아졌다, 좋아졌다, 네가.
진짜?
첫날이랑 내 첫날이 네가 너무 좀 인상이 그랬다, 했다, 얘가. 근데 지금은 좀 많이 좋아졌어.
이게 난 체질이 확실히 한국에서 컴퓨터 붙잡고 이렇게 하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와가지고 직접 부딪히는 게 확실히 내 체질이다.
음, 음, 음,
한국 가면 또 일이 산더미 같다. 해야 될 게.
음.
내일 비행기 내리자말자 바로, 아니지, 비행기 내리면 새벽 6시거든.
출근이가.
출근하면 아무도 없다 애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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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은 아니야, 집에 못 가지.
집에 가.
사우나 가가지고 좀 이 태국의 모든 이 찌든 때들 다 빼내고 다시 리셋해서 한국 전투형으로 다시 바뀌어야지 이제.
어, 음, 아,
한국 전투형으로 이제 변신하고 사우나에서 한두 시간 정도 자다가 9시에 딱 출근해서 와, 뭐 TNT하고 시노링크하고 직원 애들 내한테 겁나 지금 할 얘기 엄청 많을 건데 이야기 다 듣고 아, 풀로 또 일하고 집에 저녁에 퇴근해서 쉬어야지.
음, 음,
아, 다음 달에 또 일본 가야 되는데.
음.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공항으로 갑니다. 숙소에서 나와서 택시 타고 가는데 와, 도착하면 이제 또 바로 출근. 금요일인데 내일. 가서 이제 밀린 일을 또 해야죠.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가서 전투 모드로 <laughs> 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4일 동안 좀 쉴 것 좀 푹 쉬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일도 충분히 보고 이렇게 한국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Today highway is free?
Yes, sir.
Oh, holiday in Bangkok.
Buddha Day. Yeah, Buddha Day holiday.
Nice chance. Okay, stop here. Okay. ขอบคุณครับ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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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공항 도착. 오, 사람이 제발 많이 없기를 바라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하는 곳인데 아마 1층에 검사하는 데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들어가서 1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람들이 꽤 많이 있네요. 아, 저 더운데 밖에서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아씨, 짜증나네. 이게 사람이 많은 건지 작은 건지 모르니까 얼마나 기다릴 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안녕하세요.
그냥 여권만 확인하고 250바트 바로 받아가네요. 아, 여권을 가져가서 이름을 불러주나 보다.
One more, one more. Hook, hook. 1, 2, 3, 4, 5, finish. Finish.
Thank you.
겁나 깊이 찔러. 눈이 시꺼맸네. 아, 나 검사 받는 게 너무 싫습니다, 진짜. 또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야. 아, 코야. 아, 눈물 나. 아, 다행히 네거티브 음성입니다. 이거를 이제 사진 찍어서 한국 입국할 때 Q코드로 써야 되기 때문에 촬영. 다행히 음성. 집에 갈 수 있음. 와, 출발 3시간 전인데 줄이 벌써 엄청 깁니다. 그냥 기다렸다가 갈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방콕 비행기가 공 치러, 골프 치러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수화물 접수하는데 시간이 다른 노선보다 훨씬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개인 트렁크도 실어야 되고 골프 캐디백도 다 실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줄이 길진 않았는데 거의 1시간 정도 기다려서 간신히 실었습니다. 이제 싣고 배고파서 저녁은 맥도날드 햄버거 먹으려고 맥도날드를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쿼터 파운더 치즈 세트가 320바트, 태국 12,000원, 12,000원. 겁나 비싸요. 그래도 맛있네.
무사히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역시 새벽 비행기는 못하겠습니다. 이제 힘들어 죽겠다. <coughs> 체험 삶의 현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열심히 일해야 되겠죠. 아, 출근할 생각하니까 또 막막하네. 지금 시간이 7시거든요. 일단은 사무실로 바로 가서 짐 좀 풀어놓고 사우나 좀 갔다가 몸을 좀 푼 다음에 바로 다시 재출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이른 시간이라서 아무도 출근은 안 했죠, 당연히. 아, 죽겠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힘드네. 와, 태국보다 한국이 훨씬 덥고 날씨도 꿉꿉하네요. 아, 왜 이리 습하지? 비가 오려고 그러나? 일단 다른 직원들 출근하기 전에 태국에서 사온 직원들 선물 책상에 다 올려놓고 산타 할아버지처럼 저는 사우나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clears throat> 사무실로 왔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회사를 두 개 운영하고 있거든요. 하나는 무역회사, 하나는 브랜드 시노링크 브랜드 온라인 쇼핑몰 회사 운영하고 있는데, 방금 저희 글로벌 TNT 무역회사 들렸다가 지금은 시노링크 저희 쇼핑몰 회사로 왔습니다.
아이고, 직원들 출근하기 전에 뭐 큰 건 아니고 그래도 출장 다녀왔는데 빈손으로 오기 좀 그래서 태국에서 제가 즐겨 먹고 맛있는 간식들 좀 사들고 왔어요. 그래서 책상 위에 하나씩 올려놓고 저는 또 나가려고 합니다. 끝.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 돌아왔으니까 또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잠이 와가지고 눈이 풀리기 일보 직전입니다. 감사합니다.